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디 포스 나이키 신발을 소개해 보려 합니다. 에어포스 1 로우 파라노이즈 신발입니다. 자, 그 전에 정품 에어 조던 신발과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전에 샀던 거고요. 에어조던 레트로 유니버시티 레드 블랙 제품입니다. 예전에 샀습니다. 이게 2017년도에 사고선 한 번도 안 신은 것 같은데요. 집에서만 한번 신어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쁘죠? 이렇게 생긴 신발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지디포스의 로우 파라노이즈 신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가? 일로와. 자, 받으십시오. 조수. 자, 배송기간은 5월 15일 날 구매해가지고 28일 그저께 물건을 받았습니다. 자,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과연 짝퉁은 어떻게 생겼을까? 많은 타 유튜브에서도 나왔는데 짝퉁은 그냥 해고 진품은 그냥 해! 이렇게 해서 양이 좀 작다고 합니다. 우리 멍멍이가 짖네요. 자, 이렇게 왔습니다. 이렇게 여기 찍어낸 듯한 뭐 스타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나이키 써있고 뭐 이렇게 뭐 짝퉁은 조금 이 나뭇잎이 좀 얇다 그러나요? 얇다고 얘기합니다.
그리고 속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. 이렇게. 자, 그리고 뭐 이런 게 왔네요. 박스 외관은 뭐 이렇게 <laughs> 에어포스 원 다 써있네요. 280이고요. Made in 베트남. 중국 광저우가 아닌가요? 자, 이렇게 왔습니다. 뭐 400 주고 정품을 사야 되는데 말이 안 되죠. 400만원짜리 신고 다닐 수도 없는 거고. 한번 디자인이 어떤지, 그 유명했던 지디포스 디자인이 어떤지 한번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대충 정품도 이럴라나? 대충 찍은 것 같네요. 대충 찍은 것 같아요. 뭐 나이키하고 이런 것들은 뭐 자, 나이키 요 테두리 마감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. 참 중국 진짜 조금만 마무리를 잘 해서 갖고 왔으면 이뻤을 텐데요. 뭐 이렇습니다. 자, 그럼 지디포스 에어포스 1 로우 파라노이즈 개봉 짝퉁 제품 개봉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아, 이렇게도 왔네요. 뭐 비닐? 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 자, 이거는 이렇게. 오, 묵직합니다. 묵직해요. 쇠로 돼 있나? 묵직합니다. 요거는 검은색 스타일의 신발끈이 있는 거고요. 여기 신발끈이 있고, 이런 스타일.